함께 즐겨봐 제일전파사와.
윤석열 생애 마지막 마이웨이라고 하는 어, 타이틀을 갖고 윤석열의 최후, 아, 그리고 김건희 수사는 어떻게 될 것인지, 김건희의 최후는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란 수사 이외에 에, 잠자고 있는 수사, 외환 유치 수사 급물살 탄다. 이거는 군사반란 총살감에 해당하는 중범죄 틀림없습니다.
긴급 제안이 있습니다.
예,
네.
어, 외환 유치라고 하면은 많은 국민들이 착각하게 됩니다. 외환이라는 거는 어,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전쟁을 유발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와 전쟁을 유발했다는 것. 그걸 유치가 아니죠. 그거는 유발이나 초래.
예,
폭풍을 우리가 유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 않거든요. 외환 초래,
초래.
전쟁 유발.
네.
외환 유발, 이런 정도로 용어를 좀 정리를
예,
음, 네, 네.
전쟁 유발 수사도 어, 지금 멈춰져 있는데 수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삼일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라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반드시 내란 외환 이거에 대한 특검이 가동이 돼서 낱낱이 백일하에 드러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 윤석열이가 탈옥을 시켜주니까 영화 관람 때문에 국힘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이재명 아, 일 호 선거운동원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선이고 뭐고 본인과 별 상관없어 보이는 윤석열의 마이웨이, 이 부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이 지금 탈옥돼서 어, 지금 온 동네 휘젓고 다니면서 국민의 아, 뭐 그야말로 그저 화병을 돋구고, 돋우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건 이재명 후보를, 어, 후보의 선거를 돕는 거 아니냐. 국힘 내부에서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김동연 사장, 그 윤석열의 이 지금 지칠 줄 모르는 이, 그 난동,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네. 지금 탈당을 했다 이, 이거죠. 탈당했으니까 나 할 바 했으니까 이제 나 좀 이렇게 뭐 다니겠다. 이제 그걸로 <laughs> 첫 이제 외출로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 이걸 또 이영돈 피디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전한길과 함께 이제 만든 건데, 이영돈 피디가 또 어떤 사람입니까? 그, 어, 하나 잡아서 사람 인생 조지는 <laughs> 주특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탤런트 한 분 사업 잘하다가 이영돈 피디 때문에 결국은, 어, 돌아가셨죠.
아, 예. 그
예.
네, 그런 일도 있었고, 어쨌든 그 전한길이라고 하는 자가 어, 거의 뭐 난동 수준으로 그 마이크를 붙들고 뭐 역사 이야기를 하다가 어, 뭐 찬양, 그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한 찬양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정치에 대한 꿈을 가, 갖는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이제 보면서 정말 이게 막장으로 가는구나 이런 이제 마음을 가졌는데, 이제 윤석열이 이제 그 전한길 초대로 이런 영화, 그 또 부정선거론, 이제 이걸 보면서 어, 윤석열은 이제 끝났다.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my way다. 이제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마지막 퍼포먼스가 아닌가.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수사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선배님 말씀대로 이게 외환 유발죄 혐의를 갖고 있는, 외환 유발 혐의를 갖고 있는 안보를 통째로 다 흔들어 놓고 안보 기강을 새로 세워야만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중차대한 국가 과제가 있습니다. 아마 대선 이후에는 지금 온 동네방네 전 세계적으로 노출된 우리나라 군사, 군사 안보 어, 기밀들 포함해가지고 별별 뭐 방첩부대가 강릉에 있다는 사실을 국민들이 알 필요가 뭐 있습니까? 이걸 동네방네 다 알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일을 저지른 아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저질러 버렸던 윤석열이 에, 내란은 물론이고 어, 외환 유발죄 끝까지 물어서 총살형입니다. 이건 뭐, 어, 가혹하게 이야기하고 하는 게 아니라 어, 국민 전체를 전쟁, 에, 휘, 어, 전쟁 속으로 이제 말아 넣을 수도 있었던 그런 그 위험천만한 짓을 저질렀다가 국민들의 에, 저지로 어, 이 겨우 이제 막았던 이런 사건이 불과 몇 개월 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윤석열이 돌아다니는 이런 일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 정상적인 국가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그 정말 큰 걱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바로 잡으려고 지금 우리가 대선을 치르고 있고, 이 대선을 치르고 있는 중에서도 우리가 위태로움을 느끼잖아요. 막 이 미디어의 이런 어, 이상한 활약상 때문에.
예, 조, 조작된 프레임에 국민들이 지금 불안해하는 겁니다.
네, 참.
그러니까 국민들이 요즘, 어, 새벽, 어, 밤잠을 설치고 새벽에 일어나서, 어, 포탈의 뉴스 속보를 보는 게 일상화돼 있어요. 이게 이거 빨리 저 유월 삼일 이후에 치유가 돼야 되는데, 아, 심재억 대기자님 보시면 제가 보면 요즘 어, 이게 보수가 괴멸될 거, 윤석열의 이런 난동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동아일보라든가 중앙일보에서 오히려 어, 동아일보 같은 경우는 뭐 이기용 대기자가 윤석열의 카운터펀치를 날려라 이런 이제 논조를 쏟아내고 있고요. 중앙일보 같은 경우 강조한 논설위원은 김건희의 사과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보수 매체들이 앞다퉈서 어, 윤건희 부부에 대해서, 어, 아주 그냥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 이 현상 어떻게 보십니까? 갑자기 뭐 보수 매체들이 왜 이럴까요?
그 일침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평생을 언론계에서 몸담았다가 정년 퇴임한 사람인데 이런 입장에서 언론 얘기를 하는 게 참 답답하고 어, 안타깝습니다.
예, 예.
그러나 해야 될 얘기를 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
아유, 그냥 쓴소리 좀 오늘 좀 해주십시오.
네. 방금 동아일보하고 중앙일보를 거론하셨는데
네.
동아일보도 마찬가지고 중앙일보도 마찬가지고 못된 버릇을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정치권을 향해서 훈수를 두려고 합니다.
하, 자기들이 뭐, 어?
여전히 훈수,
이렇게 쥐, 쥐락펴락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그냥 자만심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훈수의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에게도 기득권을 나눠달라는 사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아, 네.
예, 이른바 콩고물 장사죠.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그런 짓 그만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그 매체와 그 기자의 주가를 올려서 정치권으로 진입해서 자기 배를 채운 언론계 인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 중에 정말로 국민들 눈에 띄게 활약을 했던 사람을 저는 손가락으로 꼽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몇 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언론계를 대표한답시고 국정을 주물렀거든요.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를 못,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그 사람들의 장기가 훈수에 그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차탁마 자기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최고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언론이 지금 와서 마치 민주주의의 신봉자인 것처럼, 그 다음에 시민들 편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훈수를 두는 것 자체가 아주 얄팍하게 속이 들여다보이는, 음?
음.
결국은 나에게도 뭐 좀 나누어 달라는 사인으로밖에 저는 보이지 않습니다. 언론은 초지일관 지사적인 면모를 잃으면 안 됩니다.
네.
아, 따끔한 질책 해주셨는데 우리가 흔히 언론을 제사, 어, 권력의 제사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음.
하지만 헌법에는 입법, 사법, 행정, 그래서 삼권, 삼권 분립을 민주공화국을 지탱하는, 지탱하는 힘이라고, 사-, 권력 분립이 그거잖아요. 근데 누가 권력에게 권력을 줘서 권력 제사부라고 했느냐? 그거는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사적 양심으로 그야말로 저널리즘의 윤리 있잖아요. 워치독의 기능을 발휘할 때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언론에게, 기자들에게 질문을 하고 비판하라고 하는 권력을 준 겁니다. 그래서 권력의 제사부라고 하는데,
예, 저도 저 그런 점이 하나 궁금한 게 권력 제사부.
네.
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을 때 계속 우리 이야기하고 있는 언론 개혁 부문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언론계를 인위적으로 개혁한다는 것은 엄청난 저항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네.
문제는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해결책이, 제가 생각하는 해결책입니다. 징벌적 손해배상 조항을 특별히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언론으로 인한 피해 구제가 쉽고 빠르고 강력하게 이루어질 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처럼 어, 국가 공권력을 동원한다든가 그런 일 많지 않습니까? 어, 중앙정보부에서 언론을 통제하고 보안사에서 언론을 통제하고 그 권력이 숱하게 언론을 통제를 했거든요.
사찰하고.
문제는 그런 통제마저도 결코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실패합니다.
네.
그래서 어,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강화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장 합리적이고 법치주의의 이념에 맞는 해결책이 아닌가.
그게 사실은 그 형평에 맞는 거지 않습니까? 그동안 언론이 특혜를 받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그럼요.
네.
문제는 뭐냐면 아까 그 저는 뭐 전한길이라든가 이런 그 잔챙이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왜 그렇게 뉴스메이커로 부상을 했는지 저는 <laughs> 이해를 할 수도 없고 네. 앞으로도 이해하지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영돈. 이영돈 이 사람 아마 아는 국민들이 많을 거예요. 예전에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음식물을 갖고 무슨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어, 억울하게 사람을 죽게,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았습니까?
네. 엑스파일. 네.
그때 세간에 무슨 말이 있었냐면은 미디어 살인이라는 어, 비, 비판이 줄을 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장본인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삼자의 조합이 에, 홍어 삼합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다.
네.
아,
지금 이제
네.
아, 그렇게 생각.
선배께서
예.
네. 네.
말씀하셨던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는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정부 때 완벽하게 입법 문턱까지 갔었어요. 저는 여의도 앞에서 일 인 시위도 했거든요. 언론개혁 찬성한다고 언론인들이 릴레이 시위를 했는데 문재인 청와대가 갑자기 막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뭐 티에프를 둬서 협의를 해서 하자라고 했는데 그게 오늘날 이렇게 왔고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방송사 장악하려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방송사 지배구조 개혁 입법 이것도 국회를 통과해서 지난번에 아, 갔는데 윤석열이가 거부권을 행사했죠. 기대를 거는 거는 어, 결국은 유월 사일 출범하는 이재명 정부는 아마 언론개혁 이거 입법으로 하는 것, 뭐 예전처럼 사찰하고 국세청 동원해서 세무조사하고 이런 거 안 해도 입법으로 충분히 나는 언론개혁에 어, 다가갈 수 있다 이런 뭐 바람은 가집니다.
또 한 가지는 아까 그 선배님 말씀대로 그, 어, 언론사에서 국회로 이제 진출을 시켜가지고 또 이제 하나의 또 미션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뭐 우리끼리 <laughs> 이야기로 그
그렇죠?
로비스트.
고, 어, 광, 광고나 예, 지원을 많이 또 언론사에 또 배치하게끔 하는 거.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사실은 이제 불공정의 대표적인 이제 이야기인데, 저도 한때 어, 뭐 편집국장들 다 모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갔더니만 박근혜 정부 때였습니다. 어, 광고 줄 테니 뭐 요지는 이렇습니다. 광고 잘 나눠줄 테니 잘 써라. 그래서 국장들 모아놓고 그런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합니다. 근데 뭐 저는 중간에 되게 뭐 좀 짜증이 나서 그냥 이제 나와버렸는데, 그 그런 일들은 사실은 어 메이저 언론이라고 하는 레거시 미디어 쪽에서는 더 많이 이제 그게 배당이 되지 않습니까? 그 배당되는 그게 어 만일에 이제 그런 것들이 언론 개혁의 그 뭐 부차적인 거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언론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신문사들 특히 떨어지는 그게 이제 조금이라도 줄어들면 완전히 좀 이게 좀 히스테리 반응을 또 일으키고 또 이제 그게 <laughs> 보복으로 이어지고 이제 이런 일들이 자꾸 순환되다 보니까 어떻게 그 고리를 끊을 것이냐.
네, 이게 잘 아시겠지만 심재억 선배님께서 전두환 군부 독재 때 언론 통폐합을 하면서 당근과 채찍을 줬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매체들 죽일 거 다 죽이고 말 잘 듣는 어, 그 사주가 분명한데 방간에 홍간에 뭐 있지 않습니까? 김간에 거길 줘갖고 여들이 그냥 떼돈을 벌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언론의 상업화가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지사적 양심, 엘리트주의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오로지 사주의 이익을 채우는데 기자들이 종업원 역할을 하고 말았다. 이 구조를 없애야 되는 건데 과연 차기 정부에서 어, 이 어, 먹이 먹이사슬이잖아요. 이 생태를 과연 끊을 수 있을지 입법으로 과연 가능할지 한번 기대를 해보는데.
저는 그 사진이 요즘 떠오릅니다. 어, 지난 대선 때, 아니다, 첫, 첫 번째 어, 박근혜 탄핵 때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에, 조선일보 폐간 요 팻말 들고
음.
그랬죠.
어, 아주 그때는 이제 사이다로 유명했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굉장히 그 결의에 찬 어, 이야기들, 연설들 많이 하면서 조선일보만큼은 폐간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걸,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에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섰을 때, 야, 조선일보는 이제 에, 어떤 식으로든 어, 각오를 해야 되겠다.
그랬죠.
어떤 식으로든 세무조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방씨 일가들이 예, 이거는 이제 그 집중 수사라는 것보다 하던 대로만 해라. 하던 대로만. 딴 데 중소기업에 하던 대로만 하자. 세금 내는 거 보면 조선일보도 뭐 중소기업이잖아요. 이 중소기업을 어떻게 대하는지 제조사 대하듯이 이 중소기업 조선일보도 대했으면 좋겠다. 오너들의 배임에 대해서 어, 기업들 한 번씩 이렇게 총수들 터는 것처럼 어, 요 중견기업, 중소기업의 오너들의 배임 행위, 횡령 요거 어, 하는 것만큼만 하는 그 모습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
방금
그 조선, 조선일보는 김건희가 폐간시키지 않을까요?
저도 그걸 기대하고요.
아, 이렇게.
이재명 그 대통령의 아내도 어, 김건희가 사전에 그 좀 폐간 좀 시켜주고 굿바이 했으면 좋겠고, 방금 김동현 사장이 얘기했던 그 이재명 후보의 지난번에 조선일보 폐간시키자, 저도 그 관련 사진과 기사를 링크해서 제가 페이스북에 이재명이 이래서 이재명이지 사이다 이재명 그랬는데, 어, 이재명 또 후보가 중도 보수 우클릭하면서 진영을 넓히고 있는데, 아, 그러나 본색은 드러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 그 조갑제 말고, 어, 정규재 씨가 어, 이거 이재명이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약간 불안감을 음. 요즘 표출을 해요. 저는, 아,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어떤 뭐 신부님하고, 어, 술을 한잔하면서 얘기했는데, 둘이 공통적으로 얘기했던 거는, 아, 이재명 후보가 칼을 안에 품고 있다. 우리 이거 아마 대부분의 민주진보 시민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대신 유월 사일부터는 좀 이재명이 그 이재명의 사이다를 한번 좀 터뜨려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 이런 것들을 아마 우리 민주 시민들은 다 갖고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만, 어, 지금 마지막으로 짚어야 될 것, 김건희 수사를 하겠다고 검찰이 지금 뭐 앞다퉈서 지금 난리를 핍니다. 그러면 과연 김건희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질지, 건진법사까지 막 치고 있거든요. 그 심재억 대기자님, 지금 김건희 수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검찰이 수사하는 김건희, 단언컨대 태산 명동의 서일필로 끝날 겁니다.
음.
아, 그렇습니다.
열 가지 혐의 중에 일곱, 여덟 가지는 털어내고 한두 가지만 국민들 앞에 내세우는 그런 검찰의 악행, 과거에도 수없이 되풀이됐던, 심지어는 박근혜 재판에서까지 재현이 됐던 그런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이번에도 재현될 것이다.
음.
검찰로서는 교묘하게 자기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안, 그 다음에 윤석열이 이미 탈당을 하고 대통령에서 물러났지 않습니까? 검찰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 송장의 칼질하기.
네.
지금 송장이 칼질하는 거거든요.
부관 참시, 이른바.
예. 그 파렴치한 검찰이 김건희를 정말로 법대로 단죄할 수 있을까?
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특검이 반드시
절대 할 수 없을 겁니다.
예.
특검이 진행이 돼야 되겠죠.
예, 이
예.
네.
그건 특검만이 할 수 있습니다.
대목에서 이, 이창수 중앙지검장하고 밑에 차장검사가 돌연 사의를 표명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자기들이 처벌받고 감찰받게 되면 변호, 예, 변호사 개업도 못할 것이다라고 해서 난파선에서 먼저 뛰어내린다.
네, 네, 그렇습니다.
왜? 김건희 풀어줬던 장본인들 아닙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김동연 사장은 이창수 중앙지검장의 돌연 사의 표명, 그리고 나서 검찰이 그나마 남아있는 그 썩은 칼이지만 김건희를 향해서 칼질을 하는 시늉이라도 하지 않겠느냐.
네. 네. 네.
뭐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뭐 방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검찰은 믿을 수가 없고요. 어, 그리고 이창수 그 사람 도망갔잖아요. 사실은 연금 받으려고 그랬는지 어쨌는지 너무 비겁한 모습을 보였던 거고, 그럴 줄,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비겁하죠?
그게 안 그러면 검사가 <laughs> 아니죠.
알고 보니 뭣도 아니었다.
네. 예, 그리고 네, 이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들은 그 판사들 지귀연이라든가 조희대라든가 보인 모습들하고 그 이번에 마침 이번에 이게 모든 게 다 이렇게 드러나는 바람에 정말 야, 정말 기가 차는구나.
이, 이것들이.
이런 사람들이 어, 이 우리 국민들의 운명을 쥐고 어, 뭐 쥐락펴락했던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이 사회가 어떤 점에서 개혁이 돼야 되고 하는 점들 좀 명백히 드러난, 네, 그런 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시청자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투표부터 본투표까지 빠짐없이 참여를 하셔서 어, 나라를 바꾸는 일에 기꺼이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나라를 바꾸는 일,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이십 대, 삼십 대 또 태어난, 아, 어, 젊은 세대들, 어, 운명이 걸려있는 대선입니다. 그리고, 어, 대한민국이 이제 앞으로 쭉쭉 나아갈 일이 이 일만 남았다라고 저는 강력히 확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대선 모두가 참여해서 우리 미래를, 어, 미래의 운명을, 에, 결정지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네.
어, 예, 하십시오.
어, 현장에서 뛰고 있는 언론인 여러분, 원래 여러분, 원래부터 여러분이 그러지 않았지 않습니까? 자존, 자존심을 갖고 취재하고 보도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이름이 역사에 남는 유일한 길입니다.
정치와 시사 토론 전문가들 한자리에 재미와 함께 진지 색다른 시선으로 심도 있는 재미 놓치면 안돼. 함께 함께하는 시간 모든 이야기.